내가 끌어줄게 하시는 분들을 만나시면 동아줄이 하늘에서 <laughs> 내려오듯이 네.
아, 도움을 받는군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애동제자 벽화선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범띠 운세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제 범띠 분들이 이제 을사년에는 통합적으로 좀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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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띠분들은요, 좋은 인연이 들어옵니다.
오, 좋은 인연이면, 네네네.
네, 여자친구가 됐던 남자분이 되셨던, 그리고 결혼 상대가 들어오는 시기고요. 또 혹은 이제 취업이나 새로운 직장에 이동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던 <laughs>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던 좋은 직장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는 좀 사람들 사이에 구설이나 조금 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기는 해요.
어, 어,
근데 그거를 잘 버티시면 아, 내가 괜찮은 직장을 들어왔구나. 아, 내가 좋은 연인을 만나고 있구나라는 걸 점점점 느끼게 되실 겁니다.
직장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주위 분들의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올까요?
네, 보통은 귀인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만남이? 네네네.
여자친구가 귀인이 될 수도 있고요. 좋은 직장 선후배를 만나서 이렇게 자기가 같이 이제 끌어올리는 격으로 만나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성격이 조금 세다 하시는 분들이 범띠세요.
오, 아,
성격이 너무 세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야 하지만 직성이 풀리는 시기지만 그거를 내가 올라간 자리가 정상이 아니시면 그 정상에서도 고집을 부리시면 안 되는 해가 을사년 띠입니다. 그러니 좋은 귀인이 들어오셨을 때 이거 하면은 조금 어때? 이렇게 제의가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너 조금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 혹은 내가 끌어줄게 하시는 분들을 만나시면 동아줄이 하늘에서 <laughs> 내려오듯이 네.
아, 도움을 받는군요. 아,
그리고 그 동아줄은 썩은 동아줄이 아니에요. 황금 동아줄이기 때문에 꼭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
금전의 흐름은요. 사실 이분들이 24년엔 되게 막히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되게 많으시고 내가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시거나 뭔가 하던 일이 잠깐, 잠깐 주춤주춤 하시거나, 근데 이분들 범띠의 운기로 이 24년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요.
음,
25년에는 좋은 귀인의 운으로 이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잡으셔야지만 이 운기가 펼쳐져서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장해 갈 수 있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해입니다.
오,
그리고 이 범띠분들이 머리가 되게 아픈 시기예요.
어,
머리가 되게 아픈 시기니까 뭐 빚이 있다고 하면 차근차근 정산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희망적으로 내가 잘할 수 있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대하셨으면 좋겠고요. 단점은 빨리 구부러져요.
아,
<laughs> 구부러진다는 게 내가 사자나 호랑이가 범띠들이 배가 부르면 게을러지시잖아요.
네.
근데 그 게으름을 조금을 완화시키고 아, 내가 부지런해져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금전, 그 다음에 새로운 운기를 잘 잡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운기가 되실 겁니다.
아,
22년, 23년, 24년에 빚이 조금 생기실 수도 있어요.
네네네.
근데 그 빚이 생긴다고 해서 내가 이만큼 짐을 들어야 되나? 내가 이만큼 짐을 이고 지고 있어야 되나? 나 너무 힘들어 하셨던 분들은 24년에 스스로 허벅지를 꼬집으시면서 정신 차려야 돼!
음,
이러시면서 정신을 차려주시고 나 잘할 수 있어. 한 발짝 한 발짝 이어나가 보자 하시고 난 후에 정신을 차리시면 언젠가 25년, 26년에는 많은 빚을 청산을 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그러니 조금만 고생하셨으니 25년 을사년에는 조금만 더 고생을 해주시고 해주시면 좋은 기회가 또 들어오니 꼭 귀인을 잡으셔서 풍요롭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동제자 벽화선녀였습니다.
네.